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말씀을 따라 살아가길 결단하게 하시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옷단 귀에 술과 청색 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고사성어를 다들 알고 계시지요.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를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 세 번 이사했다는 이야기에서 나온 고사성어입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를 데리고 처음 묘지 가까이에 살았는데 거기서 어린 맹자가 장사 지내는 것을 자주 보고 그 흉내를 냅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집을 시장 근처로 이사를 합니다. 이번에는 거리에서 물건을 파는 상인들의 모습을 보고 흉내내기 시작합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다시 집을 서당 근처로 이사를 합니다. 그곳에서 드디어 맹자를 공부시킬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이의 교육에 있어서 주변의 환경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많이 보고 자라는가에 따라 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영유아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영유아부 아이들이, 영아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율동을 정확하게 한다던가 아니면 찬양을 같이 한다던가 혹은 말씀 시간에 대답하거나 반응을 보이며 하는 것들은 잘 할 수가 없는 나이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예배를 진행하는 저의 모습이나 혹은 선생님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관, 잘 관찰했다가 기도 시간에 눈을 감고 손을 모읍니다. 또 집에 가서는 암송송을 외우기도 하고 저의 모습을 따라 흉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예배를 보고 경험하는 것이 참 귀한 경험이구나, 참 좋은 귀한 경험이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보고 배우는 것이 참 빠릅니다. 뿐만 아니라 저도 성장하면서 저희의 부모님의 모습이 종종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의 말투나 혹은 화가 났을 때, 기쁠 때 짓는 표정들을 보면 어릴 때부터 보고 경험했던 것이 제 몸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는구나, 이것을 느낍니다. 보는 것, 보는 것은 나에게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보고 경험하고 있는가는 참 중요합니다. 보고 경험한 것은 말로 가르치지 않아도 행동, 표정, 습관 등으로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고 기억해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가 사람들에게 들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붙잡아 모세와 아론 온 회중 앞에 세웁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는 것은 사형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는 알지 못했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쳐 죽이라. 안식일에 나무를 했다고 죽이기까지 하는 것은 너무 잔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가 혹시나 깜빡해서 실수로 나무를 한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말씀 전에 고의로 죄를 범했을 때 백성 중에 너희들은 끊어질 거야, 즉 반드시 죽을 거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 말씀 바로 뒤에 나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즉, 안식일에 나무를 한 이 사람은 고의로 안식일에 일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그 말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겁니다. 말씀보다는 눈에 보이는 그 이익을 쫓아 이 정도쯤은 괜찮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이죠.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예외를 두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들의 손으로 그에게 돌을 던져 죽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의 심각성과 파괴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보고 깨닫게 하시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예외가 없으신 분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리고 동시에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눈에 보이는 시각적 교재를 마련해 주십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여기서의 옷은 겉옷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옷은 직사각형의 큰 천이었습니다. 그 천에 네 귀퉁이에 술을 달고 청색끈을 달게 하십니다. 여기서 청색 염료는 비싼 염료였습니다. 색이 오래도록 변하지 않고 하늘을 상징하는 귀한 색깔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 왕들에게도 사랑을 받던 염료였습니다. 즉 청색끈은 고귀함을 나타냅니다. 옷 끝에 술을 달고 거기에 더해진 청색 끈을 달게 함으로써 그것을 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귀한 백성임을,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길 당부하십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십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죄를 짓지 않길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죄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잃지 않기 위해 그들이 입는 겉옷에 늘 볼 수 있는 교보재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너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었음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었어. 하나님의 귀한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가 주렴. 그리고 우리에게도 교보재를 주셨습니다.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 나의 눈의 욕심에 따라 살아가지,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시선과 눈이 말씀에 집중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일상에서 무엇을 많이 보고 계십니까? 나의 시선은 어디에 많이 집중되어 있습니까? 지금 내가 많이 보는 것, 그것이 나의 가장 큰 관심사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심사에 따라 더 많이 그것을 보게 되게, 보게 될 것입니다. 나의 시선을 말씀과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 죄악 가운데서 죄인된 우리를 인도해 내셨습니다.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나의 시선을 말씀에 집중시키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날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내겠습니다. 나의 발의 등이요 길에 빛이 되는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